Hotel Sowls 계속해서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호텔로 돌아가는 중. 저번 파트에서 무서웠어. 답답했고 정말로 그랬어. 일단은 그 지하가 아닌 다른 지하로 가야 되는데 하루 더 자면 뭐가 어떤 꼴이 나올지 모르겠죠. 일단은 고용고용하게 <laughs> 무지개 일단 해놓고 여기 있는 오잉피투스 사이 검정 잉크 300골드 난단 말이지. 절대 안 지워지고. 모르겠지만 일단 잡시다. 어쩔 수 없어. 피곤하군. 셋째 날. 즐거운 날 이제. 일단 일어날 수 있게 되었어요. 희미한 웃음소리가 들려온다. <laughs> 소지품을 좀 봅시다. 소지품에는 이상한 거는 짜다리 안 보여요. 이상한 것 밖에 없으니까. 일단 이 뱀 팔찌는 계속 끼고 있는 상태로 유지해두고 싶으니까 왠지 모르게 왠지 깨름직하잖아? 깨름직하잖아? 그리고 이거 피가 사용하기가 있네요. 매운 야채 매운 내가 나는 묘한 <laughs> 야채 묘한 내가 나는 <laughs> 돌을 잃어버린 자에게. 한데 이걸 어디다 사용해야 될까? 그러면 사용을 한다면은 주사라든가 양파라든가 이걸로 이제 사용이 아니란 말이지. 양파를 사용하기를 해서 뭐 이런 거 안 되네요 딱히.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아니야, 근데 이걸 장착하기 해놓고 나서 이거를 사용하기를 자기 자신한테 하면 뭐가 될 것 같았는데 그게 안 되네요. 일단 아뜨따죠. 일단 밖으로 나가볼까? 그럼 뭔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 맞아, 이거는 이거 <laughs> 먹어도 돼? 하는 애지. 안녕하세요! 그냥 멋지다 아니죠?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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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건드는 거 아니었다. 기쁜 하루 되세요! 알았어. 쟤 건드는 거 아니었다. 일단은 빵쟁이 얘가 약간 좀 심상찮았었으니까 일단 얘 좀 말 걸어볼까? A가 누군지 아세요? 손님, A를 좋아해? A를 기억하는 사람이 이제 많지 않은데? <laughs> 반가워. 그러니까 A를 기억하는 많이 사람한테 뭐라고 하셨는지 어쩔 수 없는 거야? 어? 얘가 그나마 많은 기억을 가지고 있는 것 같네요. 지하에서 기다리고 있는 것이라든가. A에 대해서 그나마 알만한 애는 저기 1층에 있는 걔였는데 일단 걔 빼고 그럼 A에 대해서 한번 다 수집을 해볼까요, 정보를? A? 왜 들어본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요? 일단 얘는 몰라. 그러면은 맨 위에서부터 이제 훑어 내려오는 형태를 해볼까?
일단 여긴 얘밖에 없잖아. 야, 경비야. 얘도 기억이 많이 남아있죠. 에이, 그게 누구지? 야, 어디서 들어본 거긴 한데 기억이 안 나. 약간, 기억이 나지 않는다 라고 한다 까지네요. 지하에서 얻은 편지를 해독해야 돼. 이거 어떻게 해독해? 그러니까 이거를 물에다 담가볼까? 물에 담가볼까? 네, 물에 담그는 게 의미가 있을까? 편지를 막 이렇게 해서 될 것 같진 않죠. 피클로 만들어버릴까? 물에 들어가서 이걸 쓴다거나. <laughs> 저 몸 말이죠. 이 느긋하게 쉬자라고 돼 있는데, 아니 여기서 사용하기? 막 이런 건 아니지. 이걸 어떻게 해독할지, 이 편지의 해독법을 알려주세요 라든가 그런 거는 일단 없고, 일단 근데 A를 찾아서 가야겠지. A 일단 뭐 지나갈 수 있는 애들마다 다 가긴 할 건데, A가 누군지 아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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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특제 오일을 만들었길래 마사지 수리가 가졌어요. 얼마 전에 옛날에 오래전에. 아주 오래전이군요. 심상찮아. 심상찮아. 찬장에서 뭔가를 가져갔다고 한다. 오래전에. 여기에서 그 특제 오일을 내가 먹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에? 이걸 여기다가? 이거 아니야? 이런 게 아니야? 찬장에서 어? 일단 이건 아닌 것 같고, 야 임마, 제일 위험한 너 A는 착한 사람이야. 하지만 A는 싫었어. 그것을? 얘가 제일 뭘 많이 안 해요. 아직 알아서 그런가? A는 착했다 정도만 알아둬도 되겠죠. 아, 여긴 이제 빈방이고, 여기는 방해하지 마라. 귀여운 발. 4층은 아직 못 가고, 이렇게 못 가고, 3층에서 3층은 이제 여기 이거랑 얘랑 뭐 여기엔 아직 아무것도 없을 거고, 일단은 야, A랑 알아? 어떻게 손님 A를 아십니까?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왜냐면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얘도 알아? A는 그러면은 딱히 간부라든가 간부가 아니지 뭐 이제 약간 좀 애들 아무 상관없이 다 아는 것 같은데. 잠깐만, 어? 얘 좀 많이 잘하지 않았어? 성장기 버섯? 버섯 좀 잘하지 않았어 얘? 그리고 얘가 노래하는 애인데 얘도 이제 대화 스크립트에서 뭐 없었고. 아, 이 풍선 터질까봐 겁나네. 그러면 좀 더 내려가서 일단은 다 건들 거니까. 찬장이 어디죠, 근데? 그 찬장이라는 거는? 일단은 1층의 A 앞에 있는 애 빼고 요 밑에 먼저 일단 가볼까? 여기 이거 얘 먼저 일단은. 야, A 알아? 얘가 근데 제일 심상찮긴 한데 소울주 또 마시면 어떻게 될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그건 좀 참을게. 하지만 A는 이미 손님이 만날 수 없는 사람이 되어버렸어요. A는 우리가 어떻게 이렇게 되질 바라질 않는데 어쩔 수 없는 일이죠. A는 이미 만날 수는 없지만은 아이고, 저 그림이 있었죠. A의 그림이. 제일 답이랑 상관없을 법한 이런 애들 먼저. A 알아? A가 보고 싶을 때면 나는 로비로 가. A? A가 누구지? 아는 것 같고 손님 A를 어떻게 알아? 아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누르니까 1일 농부라는 게 이게 떴네요. 계속 누르니까 할로윈이라는 게 떴습니다. 저거 호박? 어래? 호박? 호박의 상태가 바뀌었어. 이렇게 조사하니까 1일 농부라는 도전과제가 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할로윈 어쩌고 하는 도전과제도 달성됐고요. 헐. 토마토. 나는 주스 낼 거야. 주방에서도 A에 대해서는 아마 모를 테니까 일단은 건드려봅시다. 삶은 연어. Life is 연어. A는 셰프와 친했습니다. 꽤 오래된 일이지만요. 셰프랑 친했어? A! A를 알아? 이상 별난 양반이야. 14살 주방에 들어들고 맨날 기름에 뭔가 튀 섞고 말이야. 그러면 A를 먼저 갖게 되었어. 일주일 좀 못 봤나? 아니 한 달? 두 달? 아니 1년? 10년? 100년? 150년? 주방에서 뭔가 했다. 아주 오래전에 기름에다가 뭔가 했다. 이걸 튀겨볼까요? 아! 괴상한 무언가가 돼버렸다. 오일을, 그 뭐야, 이 마사지 오일 있잖아. 이거를 기름에 튀겨가지고, 아니야? 이거를 성냥을 기름에다가, 아니네요. 뭘까? 피 같은 주사기를 어떻게 기름에다 태운다거나 그런 건 안 되고, 잉크를 기름에다가 안 되고, 이거 기름에다가 하는 것도 아니야? 뭔가 기름에다 어쩌지 저찌 하는 게, 양파를? 양파 튀김이잖아, 이거는 그냥 튀긴 양파 그냥 먹는 거잖아, 이거는. 어래? 튀긴 양파, 구운 양파 따로 있네요. 아, 튀긴 양파를 사용하기가 되네? 튀긴 양파를 사용하기를 해서, 아니잖아. 튀긴 양파는 사용이 돼? 어디다? 뭔가 담을 수 있는 트레이. 트레이에다가, 이건 아닌 것 같다. <laughs> 편지를 올린다든가, 잉크를 다른 물건을 사용해보자. 튀긴 양파를 트레이에다가, 어래? 뭔가 넣을 만한 액체? 여기다가 잉크를 붓는다든가. 이것도 아니야? 마사지 오일을 여기다가, 어? 양파 매운내가 나는 묘한 액체가 담겨있다. 이거를 A의 편지를 드디어 읽을 수 있게 되었다. 드디어 읽을 수 있게 되었다. 이거야?
왠지 벌써 풀어버리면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드는데 해보죠. 돌을 잃어버린 자에게. 여기까지 들어왔다는 것은 돌을 잃어버려서 찾고 있다는 뜻이겠지. 돌은 아마 4층에 있을 거야. 너무 늦기 전에 돌을 찾아. 그것에게 절대로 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 이렇게 된 것은 전부 그것 때문이야. 이렇게 죽고 싶지 않았는데. 5월 12일 A. 그러면 이 쪽지들이 전부 다 이 쪽지들 있잖아요. 이게 전부 다 A의 쪽지일 가능성이 있네요. 이거 해독이 돼버렸어. 지금 벌써 해독하고 싶진 않은데 해독이 되어버렸어. 일단 4층은 아직 안 갈 거고. 야, 저 안 줄 알았어요. A는 연구가였어요. 나름 노력했지만 잘 되진 않았죠. 어래? 어래? 어디 갔어? 저거 어디 갔어? 저거 어디 있는지는 대충 알겠지만은요. 너 A 알아? A를 알고 있어. 좋은 사람이었어. 노력했어. 여기가 바로 A의 무덤이야. 여기가? A의 죽음을 부디 기억해달라. 이게 A지. 5월 12일. 5월 12일. 이거 쓰고 죽었네요. 호. 호. 일단은 좀 이제 좀 거슬리는 게 있다면 laundry를 가서 laundry를 갈 건데 아마 4층에 가기 전에 그 이제 그 저기 열쇠 어디 있니 하면 이제 얘한테 있다라는 그런 식으로 될 것 같죠. 아, 열렸다 열렸다. 야야야야야야. 야, 어디가? 어디 도망가? 얘기 들으면 안 돼요? 얘기 들으면 죽어. 변명은 필요 없으니 나가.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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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저장하기 하고. 저기 지키고 있지 제가. 4월 16일 연구 기록. 백화를 위해서는 하얀 가루가 필요. 가능성 있는 세 가지 가루를 다 실험해봤지만 역시 거품이 나는 가루가 가장 효과가 좋았다. 어? 저리가 좀. 저리 좀 가라니까? 잡담하기. 내 말 못 알아들어? 저기요, A가 누군지 아세요? 지금 그게 중요해? 카펫 중요하지? 카펫이 아니고. 4층은 뭐 하는 곳이죠? 못 들어가. 아이, 무서워. 근데 그래도 무서워. 아, 이건 챙겨놔야겠어. 가루비누 이건 챙겨놔야겠어. 메이드의 주의를 돌릴 게 필요하다. 메이드의 주의를 돌릴 게 필요하다.
메이드의 주의를 돌릴 게 필요하다. 세탁실에서 나오게 해야 돼. 어떻게 방해하지? 알았다. 잉크네요. 잉크를 착착 하면 되겠네. 일단 그건 알겠는데, 마 옥상에서부터 다시금 얘한테 4층 뭐 하는 곳이죠? 이거부터 하나 다 이제 다시 한 번 더 내려가면서 이제 조사를 해보죠. 지하창고까지 내려가다 보고 나서 더 알고 싶은 게 있는 모양이고, 난 이미 손님이 원하던 신경 껐어. 그리고 어차피 메이드가 못 들어가게 막고 있지 않아? 그거는 아닌데? 세탁실에서 말이야. 에? 메이드 네 쌍둥이 동생인가 뭔가 그거잖아. 동생이잖아 메이드. 4층은 세탁실에 메이드가 막고 있다고 한다. 뭐 일단 그것까지는 알겠어. 그리고 마사지를 받겠습니다. 이번 파트도 요 손놀림을 아니. 4층은 뭐 하는 곳이죠? 저희는 거의 에? 저기는 거의 숙소예요. 에? 4층은 직원용 숙소? 에? 얘한테 물어보면 뭔가 정보가 나올라나? 손님이 4층에 가려고 하면 메이드님이 싫어할 거야. 메이드가 싫어할 거다? 메이드가? 가가 왜? 그리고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조사를 하고 싶은데 안 되네요 도저히. 4층은 안 돼? 근데 왜 저렇게 막아놨어? 꺼림칙하죠. 일단 꺼림칙하죠. Laundry를 저렇게 막아놨고, 일단 저거는 바로바로 갈 거니까. 야, 4층은? 거기는 안 가시면 좋겠는데요. 꺼림칙해. 꺼림칙해. 안 가면 좋겠다. 쟤도 싫어한다. 쟤가 그나마 좀 싹싹했는데 여태까지. 예, 그래서 2층. 얘는 약간 좀 불안하지만 말 걸어볼까? 4층은? 짧게 머무는 손님은 갈 필요 없는 곳이야. 그래도 가고 싶다면. 그래도 안 돼. <laughs> 4층 뭐 하는 곳이지 도대체? 뭐가 뭔지도 모르면서 호기심만 많군요. 뭐 세탁실에 가서 메이드에게 물어보세요. 가면 안 된다 했는데. 가지 말라 하는데. 어쩌지? 이 뭐야 그리고 이거. 딱히 조사는 안 되네요 이것들은. 스투키. 1층 가서 조사하고 일단 지하 먼저 갈까? 아니 1층 조사 먼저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지하로 가죠. 맛있어? 4층? 못 들어가. 못 들어가. 4층? 제발 그러지 마. 그러다 죽을 거야. 손님 인생이 그깟 돌보다 소중한 게 많을 테니까 그만둬. 아니 인생을 다 버려가지고 지금 이거 그쪽으로 왔는데 어떻게 방해하는지는 방법은 뻔합니다. 여기다가 저걸 확 하면 되죠. 근데 그 전에 삶은 연어. 4층은 호텔 직원에게는 집이나 마찬가지인 공간이니 함부로 침입을 삼가주십시오. 요리 재료들이 감금되어 있다고. 농담이라고 아마? 어? 4층에 대해서는 불길한 농담. 막 좋게는 이야기 안 해요. 일단 여기죠. 이거죠. 알겠습니다. 그건 알겠는데 너 4층은 알아? 왜요? 들어도 안 돼요? 얘 하고 나서 이제 그 지하. 야, 4층은 알아? 4층은 들어가면 안 돼. 큰일이 날 거야. 큰일 내고 싶지 않은데? 딱히. 짜다리 큰일 내고 싶은 생각은 없긴 한데 아무도 날 이해 못해. 4층은? 아, 직원들 휴게실이요. 아, 안 되죠. 일단은 타로종을 봅시다. 아, 운명의 수레바퀴. Wheel of Fortune이라. 심상찮은데 진짜. 아, 깨림직한데? 깨림직한데 일단은 마 저장하고, 빠른 저장이니까, 빠른 저장이 가능하니까 이렇게 저장을 하고, 자, 해봅시다 한번. 까짓거 해봅시다. 이 지지 않는 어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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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다. 옷이나 카펫 등에 쏟으면은 절대 지워지지 않으니 조심하세요. 알겠습니다. 호이. 또는 없네요. 이게 다네요. 아, 근데 이거 뭔가 얼굴처럼 됐네요. 휘잉 하면서 이런. <laughs> 야, 망할 경비 일을 제대로 안 하는군. 4층 뭐 하는 것이죠? 라고 하니까 망할 경비 일을 제대로 안 하는군. 어? 어? 망할 경비 일을 제대로 안 하는군이라고? 일단은 세탁실로 가서, 3층이지. 세탁실로 가서 메이드한테, 메이드야 저거 맛이 갔어 라고 해주죠. 카페트가 맛이 갔어 라고. 아, 근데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저기요, 그 있잖아. 카펫에 잉크가 쏟아져 있던데요. 카페트가 완전 개판이 났던데요? 에? 난다떼? 뭐라고 했냐고? 카펫에 뭐가 쏟아져? 미치겠네 정말. 비켜! 휘! 따라갑시다. 가봅시다 한번. 어짜고 있나 한번 봅시다. 영원히 거기서 <laughs> 영원히 그거 닦고 있겠지? 한번 일단 내려가서 놀려보죠 한번. 1층에 카페트가, 어? <laughs> 매너 모드 보소. 말도 못 걸게 됐어 더 이상. 이 이상 말을 못 걸게 됐어 얘를. 괜찮을까? 괜찮을까? 무서운데? 괜찮을까?
웃고 있는데요. 제가 지금 웃는 게 아니야. 이거 진짜 무서워. 솔직히 무서워. 이거 꺼림직해. 하지만 막 해보죠. 일단 해보죠. 그거랑 이상한 쪽지. 백화를 위해서는 하얀 가루, 그 중에서도 거품이 나는 가루가 가장 효과가 좋았다. 거품이 나는 가루 이거. 그죠? Murder powder, murder powder. 대머리 파우더인 줄 알았어. 가볼까? 빵이 상해버린 것 같은데? 상했어. 마 일단 이거 봅시다. 5월 12일. 미래에 돌을 들고 찾아올 누군가가 이곳의 진상을 알 수 있도록 내 연구일지와 기록을 호텔 곳곳에 흩뿌려둔다. 내 방에 있는 기계를 사용해 약을 만들어주길 부탁하며. 왜 그런 거를 여기저기 흩뿌려놔? 기록을? 아, 뭔가 이상한 소리 들렸어. 뭔가 이상한 소리 들렸어 방금. 내 방에서 이상한 소리 들렸어 방금. 사다리 끝에 무엇이 있을까? 일단 이 구석. 아, 이 색깔 마음에 드네. 이 그라데이션 이거. 그라데이션은 마음에 드는데. 4층 도착했습니다. 4층으로. 일단은 마 저장은 자동으로 됐지? 괜찮아. 일단 앉아서 생각을 하자고. 일단 앉아서 생각을 하자고. 3월 20일. 치료약을 만드는 과정을 대강의 집안 했다. 용해와 흑화, 백화, 황화, 적화, 굳히기. 흑화는 잉크, 잉크는 근데 없고, 적화는 아마 주사기일 거예요. 피를 쓰겠지. 백화는 그거, 그 뭐야, 거품 내는 세제. 어렵네. 자, 할 수 있는 걸 생각해 봅시다. 할 수 있는 걸 생각해 봅시다. 흑화에 쓸 수 있는 건 맛딱 참치. 근데 소금이 있고, 밀가루가 있고, 소금이 있고, 가루비누가 있어. 그거랑 피가 든 주사기가 있고. 일단 알았어. 오락기 있잖아. Press start 돼 있잖아. 오락기 있잖아. 가볼까? 일단 나가볼까? 4층으로? 4층으로 가볼까? 아, 4층으로 가볼까? 가면 죽는다 했는데? 가볼까? 돌! 내 돌! 4층에 몰래 들어가는 건 미안하긴 하지만 이들이 내 돌을 먼저 훔쳤으니 난 아주 정당한 행동을 하는 것이다. 정당! 함.
일단은 전혀 상관없는 구석부터. 5월 10일. 아, 난 죽고 싶지 않았어. 이것은 전부 그것 때문이야. 내가 모두를 치유하고 칭송받는 사람이 될 수 있었는데 누군가 부디 내 연구와 내 노력과 나의 죽음을 기억해 줬으면. 도넛은 기억하고 있죠. 깜짝이야. 일단은 뭐 비밀번호는 뭐 모르니까 일단은 섣불리 들어갈 수는 없어요. 근데 물 1월 25일. 사람들이 건강에 신경 쓰인다. 분명 병은 나은 것 같은데 상태가 이상하다. 다들 정신적으로 지나치게 안정되었다고 해야 되나? 뇌에 문제가 생길지도 몰라. 그것은 아예 병원 지하층에 자리를 잡게 하다. 사람들은 그것이 병을 고쳐줄 거라고 기뻐하며 반기지만 난 걱정이 앞선다. 여기 계속 있다가 나도 이상해질 것 같아. 여길 떠나고 싶어. 이거 끄고 싶죠? 몹시 시끄러운데 이거. 근데 끌 수가 없어요. 상호작용이 안 돼요 이거에. 너무 멀리 있어. 그리고 이거는 다이어리 망가진 오븐, 쓰레기통, 그리고 5월 11일. 5월 11일? 응. 나는 내일 모두를 위해 희생하기로 했다. A네요. 12일에 죽었죠 걔는. 내 추측이 맞다면 그것은 분명 돌을 가진 자를 호텔로 끌어들일 것이다. 헐? 날? 그것은 미래를 내다보는 것처럼 느껴진다. 그럼 내가 지금 이 근처에서 얼쩡이고 있다는 것도 그 녀석이 알 만한 가능성 있어요. 여기서 뭐야, 가능하잖아. 4층 엘베가 고쳐졌다. 예. 는 알겠는데 그러면 이 지역은 일단은 안전한 세이프티 존이라고 할 수 있다라는 건가? 그럴라나? 아, 일단은 저 핏자국은 저쪽으로 갔고요. 그러면 여기로 가볼까? 빵인가? 찰흙? 뭔가 대담한 찰흙. 빵인 줄 알았잖아. 못 가게 막고 있네요. 4월 6일. 사람들은 갈수록 그것을 사랑하고 있다. 왜? 누구보다 그들을 열심히 치유하기 위해 연구해온 나는? 나도 칭송받고 인정받고 싶어. 나도. 에? 에? 웬 동상? 잡담하기. 사실 망설이고 있는 거야. 웬 동상이 먼저 말을 하네요. 넌 겁먹은 것 같구나. 겁먹었어 나 지금. 사실 망설이고 있는 거야. 거기서 뭐 하는 곳일까? 돌이 사라졌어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봐? 내가 돌 조사해서? 너무해? 동상이잖아. 돌이 아니라. 무슨 일 하세요? 너한테서 여기를 지키고 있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런 것 같아. A는 알아요? 너 누구잖아? 내가 어떻게 알았어? A는 누군지 아세요? 4층 뭐 하는 곳이죠? 뭐 하는 곳일까? 노래 불러주세요. 노래? 돌동에서 노래 부르라고 하는 거야? 일단 부르지 뭐.
미파미 미파미 시라. 어땠어? 하? 미파미미. 미파미미 파미시라. 3433 43 3433 43. 아니다. 미파미 미파미 시라. 343 343 6 아니 76? 343 343 76? 아니지, 그런 거 전혀 아니지. 문 열어주세요. 방주인 허락을 안 받았잖아. 오른 동상은요? 아, 수줍하네요. 알겠습니다. 수줍하면은 돌이랑 대화하려고 하지마. 이상해 보이니까 이미 하고 있지만. 마 일단 이런 애들이 있었고, 그러면은 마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죠. 마 들어가 봅시다. 뭔가의 자국이 이렇게 됐잖아. 바람이 빠지지 않았군. 풍선. 그리고 게임기랑 뭐가 있어 자꾸. Rare candy! Rare candy 랑 행, 행, 행 뭔가 조사할 게 많아. 레어 캔디가 많네요 여기. 사탕이 행복을 주는 작은 설탕 덩어리. 설탕, 소금, 밀가루, 가루비누, 피 다 모였습니다. <laughs> 어지간한 건 다 모였어. 자, 그래서 5월 2일 굳히기에는 설탕이 필요. 조금 불순물이 섞여 있어도 알게 뭐야. 일단은 굳히기에는 설탕. 그러니까 순서대로가 적화는 인간의 피, 적화 인간의 피, 굳히기, 백화 하얀 가루. 그러면은 백화, 적화, 굳히기는 됐고, 그러면 흑화랑 황화, 용해 흑화, 황화만 알면 되지. 용해 흑화, 황화. 황화는 아마도 막 밀가루라나? 밀가루가 황화일라나 그러면은? 막 어떤 생각이 뭔가 좀 뭐도 되겠지. 자 보자. 이건 뭐야? 물감 용하려면 붓. 네. 호행. 각종 잡동사니가 잔뜩 든 장난감 상자라. 먼지가 많아 되나? 에? 에? 이거 내 거잖아. 왜 여기 있어? 이거는 깨트리면 어쩌려고. 이거는 쓰다만 양초. 이거는 봉지 인형. 행. 기분 나쁜 그림. 어린아이 상상의 친구. 회중식이다. 버섯 연대기라는 책. 이거 비싼 거잖아, 이 책. 막 이런 게 있고, 그러면은 이 종이는 물감이 붓. 어?
여기서 아이템을 사용한다거나 그런 건 딱히 없네요. 너무 멀리 있어, 뭐가? 일단 그럼 나가볼까, 다시. 일단 사탕이랑 이것저것 얻었으니까. 그러면? 장난감 상자에 내 돌을 담은 상자가 들어있었다. 아, 이거. 근데 안에 빈 돌은 어디 있어, 그럼? 내 돌은. 야야야야, 따지러 간다, 내 이제. 따질 거다. 아, 땀나, 그리고 지금. 땀이 나요. 아, 그러면은 일단은 이번엔 지하부터 위로 쪼로록 하면서 올라가는 방향으로 해볼까? 아직도 이러고 있네. 배경음악이 약간 좀 쎄한데 지하부터 가볼까요? 지하부터 일단은. 근데 배경음악 좋네요. 이거랑 설탕, 불순물이 살짝 들어있는 설탕. 오케이, 이거. 일단 지하부터 해서 살살살 올라가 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이거는, 아, 여기는, 아, 맞아, 그런 데였지, 저기. 배경음악이 약간 좀 분위기가 달라졌네요, 많이. 자, 그러면은 조사는 계속됩니다.